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오일 한국티비 뉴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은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이 최근 LA 노선을 다녀온 뒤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천 명에 육박할 정도로 많아졌습니다. 사망자는 열한 명으로 늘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급증한 한국에 대한 여행경보를 최고 등급인 삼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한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타운 내 관광업계도 비상입니다. 한국행 취소와 스케줄 변경에 대한 미주 한인들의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과 미국 내 주요 항공사들은 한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과 맞물려 한국행 비행편 예약 일정을 변경할 경우 수수료를 면제하는 조치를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한인타운 업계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대한 한인들의 우려를 덜기 위해 나섰습니다. 씨비비은행은 이십사일부터 전 지점에서 손세정제와 기본 위생수칙 전단을 고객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신천지 측으로부터 전체 신도 명단을 제공받아 이들에 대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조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한국 국회가 폐쇄됐습니다. 지난 십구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행사 참석자가 코로나십구 확진자로 밝혀져 일부 국회의원과 관계자들의 감염 우려가 제기되면서 국회 본회의 일정은 전격 취소됐고 국회 본관과 의원회관 등이 전면 방역 조치에 따라 이십육일까지 폐쇄됩니다. 그레이스 유 후보가 시의원으로 출마하는 LA시 십 지구의 한인 유권자들에게 사 지구 견본 투표용지가 발송돼 혼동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LA 다운타운 스테이플 센터에서는 지난달 헬기 추락사고로 사망한 엔비에이의 전설 코비 브라이언트와 그의 딸 지아나를 기리기 위한 추모식이 거행돼 수만 명이 운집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인사회 이슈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한국티비 뉴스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은 대한항공 객실 승무원이 최근 LA 노선을 다녀온 뒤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승무원은 지난 이십일 밤 LA를 출발해 이십이일 오전 인천공항에 도착한 뒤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으로 자가 격리를 하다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승무원은 인천 LA 노선 탑승에 앞서 인천 텔아비브 노선에도 탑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한항공과 한국질병관리본부는 아직 해당 승무원이 격리되기 전까지 탑승한 항공편 등에 대해 공식 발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이십오일 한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는 구백구십칠 명, 사망자는 십일 명으로 늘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급증한 한국에 대한 여행 경보를 최고 등급인 삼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씨디씨는 홈페이지에 올린 공지글에서 한국에 대한 여행 경보를 삼 단계인 경고로 올리고 광범위한 지역사회 전파를 이유로 자국민들에게 불필요한 여행을 자제하라고 권고했습니다. 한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타운 내 여행업계도 비상입니다. 한국행 취소와 스케줄 변경에 대한 미주 한인들의 문의가 빗발치고 있는 가운데 대한항공은 한국행 일정 변경 시 수수료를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안수빈 기자입니다.
한풀 꺾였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최근 수일 새 한국에서 확진자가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면서 타운 내 여행사에는 한국 방문을 예정했던 한인들의 항공권 취소와 변경 관련 문의가 급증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지난 이십사일 한국에 대한 여행 경보를 삼 단계로 격상하면서 한국행에 대한 미주 한인들의 우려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타운 내 여행사들에 따르면 한국행 항공권 취소율은 노년층 사이에서 두드러지게 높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젊은 층 한인들은 한국행을 취소하기보다는 일정을 미루는 등 변경 문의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행사 측에 따르면 대한항공의 경우 이월 이십이일 이전에 구매한 한국행을 비롯한 베트남과 마닐라, 방콕 등이 포함된 아시아권 항공권을 대상으로 변경 수수료를 일 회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단 유월 삼십일 이내에 출국하는 항공권이어야 하며 변경된 항공권의 차액은 지불해야 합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성지순례를 위해 이스라엘을 방문하려던 한인들의 발목도 붙잡혔습니다.
예, 굉장히 많이 있고요. 지금 성지순례 같은 것은 지금 이스라엘은 지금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삼월 달에 가려고 했던 성지순례들이 다 연기돼서 구월 달이나 시월 달로 미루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도 최근 수일 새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불어나면서 유럽 여행 상품에도 타격을 줄 것으로 우려됩니다. 봄철을 맞아 아시아권과 유럽에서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확산은 여행업계의 악재가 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풀리면서 여행을 계획하는 한인들 가운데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공포에서 벗어난 안전한 여행지를 찾는 경우가 늘었습니다. 푸른투어는 이런 여행객들을 위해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청정지역들을 위주로 한 특별 패키지 클린투어를 기획 중입니다.
코스타리카 같은 지역이 지금 제일 조금 청정 지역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기존의 그런 패키지 투어 말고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조금 일정을 좀 축소한다든지 아니면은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선 상품을 지금 선보이려고 합니다.
현재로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미미한 상황인 미국 내 여행 혹은 남미 지역이 비교적 안전한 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세가 악화될 경우 여행업계뿐 아니라 타운 경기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업계 전반에서 한국에서의 바이러스 사태 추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한국티비 안수빈입니다.
씨비비은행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예방을 돕고자 손세정제와 기본 예방수칙 전단지를 이십사일부터 여덟 개 전 지점의 방문 고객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씨비비 케어스 포 유라고 이름 붙여진 이번 캠페인은 씨비비은행 지점을 방문하는 모든 고객에게 예방수칙이 담긴 전단지와 함께 손세정제를 무료로 배포합니다. 캠페인은 물량이 소진될 때까지 텍사스 두 개 지점을 포함한 씨비비 여덟 개 전 지점에서 진행될 계획입니다. 씨비비뱅크는 한인사회 안전을 위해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법에 대한 중요성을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해 캠페인을 진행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한국에서도 그 이제 퍼지고 있고 미국에서도 지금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저희 은행에서는 예방 차원에서 그 손세정제를 그 안전수칙과 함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일부터 시작해서 저희 은행의 전 지점이 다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지점의 위치 정보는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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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씨비비 대시 뱅크 닷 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레이스 유 후보가 출마하는 LA 십 지구 한인 유권자들에게 사 지구 견본 투표용지가 발송돼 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그레이스 유 후보는 이는 한인의 투표를 방해하는 투표 억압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정현호 기자입니다.
한인타운이 포함된 LA 십 지구 거주 한인 유권자들에게 견본 투표용지가 잘못 배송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레이스 유 십 지구 LA 시의원 후보 측은 이십사 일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사 지구 견본 투표용지가 배달됐다는 십 지구 한인 유권자들의 제보가 잇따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유권자는 십 지구 주민들인데 견본 투표용지에는 사 지구 후보들의 이름이 표기돼 있었다는 것입니다. 견본 투표용지의 경우 지역구에 출마한 후보자와 투표에 관련된 내용이 실제 투표용지와 동일하게 명시돼 있어 이를 확인하고 투표소를 찾는 유권자들에게는 필수적인 정보입니다. 그레이스 유 후보는 견본 투표용지가 잘못 발송됐을 뿐만 아니라 한국어 견본 투표용지가 배송 날짜가 일주일가량 지연되고 있다는 점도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한국어를 보낸 거는 사인하고 날짜만 쓰라고 그랬어요. 이 집 주소 쓰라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카운티에서는 그 집 주소 없이 카운트를 안 한다. 이거는 우리가 못 받는다, 인정을 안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표 한 표가 소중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십 지구에 사는 분들을 투표를 못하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지금 되게 어, 걱정됩니다.
잘못된 견본 투표용지를 받은 십 지구의 유권자들은 그레이스 유 후보 선거 캠페인 본부 전화 사이사 삼삼삼 공삼칠구 번으로 연락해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 한국티비 정현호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LA 다운타운 스테이플 센터에서 지난달 헬기 추락사고로 사망한 엔비에이의 전설 코비 브라이언트와 그의 딸 지아나를 기리기 위한 추모식이 거행됐습니다. 이만여 명이 찾은 이날 추모 행사에는 브라이언트의 아내 바네사와 농구 황제 마이클 조단, LA 레이커스 출신의 유명 선수들인 제리 웨스트, 카림 압둘 자바, 매직 존슨, 샤킬 오닐 등이 참석을 했고 현역 선수인 스테픈 커리, 카이리 어빙, 제임스 하든, 러셀 웨스트브룩 등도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킴 카데시안, 제니퍼 로페즈, 알렉스 로드리게스 등 유명 인사들이 참석을 했고 비욘세와 알리샤 키스, 크리스티나 아길레라의 추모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추모식에 참석한 팬들에게는 코비 브라이언트와 지아나가 담긴 사진들과 핀, 티셔츠 등 그들을 기억할 수 있는 아이템도 증정됐습니다. 입장권이 없어 추모식장에 들어가지 못한 팬들은 추모식장 주변을 에워싼 채 코비 브라이언트를 추모했습니다. 추모식 티켓 판매로 발생한 수익은 청소년 스포츠 프로그램을 후원하는 맘바 스포츠 아카데미에 기부됐습니다. 오늘의 지역단신 전해드립니다. 미국 주요 항공사가 한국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과 맞물려 한국행 비행편 예약 일정을 변경할 경우 수수료를 면제하는 조치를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이십사일부터 사월 삼십일 사이에 운항하는 자사의 한국행 비행편 일정을 변경할 때 수수료와 항공권 가격차를 승객이 부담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델타 항공도 코로나십구로 인한 건강 우려가 여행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사월 삼십일 이전까지 한국행 예약 일정을 조정할 경우 수수료를 면제한다는 내용의 공지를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항공사의 한국행 비행편 자체가 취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우려로 글로벌 금융시장이 크게 요동치는 가운데 글로벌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가 미국의 일 분기 국내 총생산 증가율 전망을 낮췄습니다. 미 공공기관에서 안보 우려를 이유로 중국의 인기 소셜미디어인 틱톡에 대한 사용 금지 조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교통안전청은 직원들이 에스엔에스에 게시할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틱톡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공군과 해양경비대, 국방부, 육군도 최근 소속 장병들이 정부가 지급한 어떤 기기에서도 틱톡의 사용을 금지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안보 전문가들은 중국 당국이 스파이 행위를 위해 틱톡을 활용할 수 있다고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한인 이 세 주미경 씨가 전국에서 가장 우수한 교사에게 주는 밀켄 교육자상을 받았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미션 비에호에 있는 캐피스트라노 밸리 고등학교 수학교사인 주 씨는 이천십구 이천이십 년 밀켄 교육자상 수상자로 선정돼 상금 이만 오천 달러를 받았습니다. 주 교사는 지난 삼 년 동안 제자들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에이피 미적분 시험에 응시해 합격을 하는데 도움을 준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다음은 전국 각 지역 단신입니다. 뉴욕주의회가 롱아일랜드 일대에서 발생한 부동산 중개업자들의 인종차별 행위 조사에 착수합니다. 뉴욕 상원은 롱아일랜드 부동산 중개업체 스물다섯 군데에 대한 소환장을 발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해 십일월 뉴스데이가 아시안, 히스패닉, 흑인 등 소수의 주택 구입자가 부동산 중개업자들로부터 차별 대우를 받고 있다는 기사를 보도한 데 따른 것입니다. 한국과 미 전국의 한인 탁구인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대규모 탁구대회가 메릴랜드에서 열립니다. 제사 회 재미대한 탁구협회 장배 대회가 오는 유월 육일 엘리코시티 소재 베델교회에서 개최됩니다. 캘리포니아가 또다시 가뭄 걱정에 놓였습니다. 이달 말까지 비가 내리지 않을 것으로 전망돼 캘리포니아주 가뭄 위험 지역이 점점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베이 지역 아홉 개 카운티도 위험 수준 건조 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 이번 주 위험 수준 건조 지역에는 대형 산불 피해 지역인 소노마와 나파, 레이크, 멘도시노 카운티가 포함됐습니다. 이십 대 청년이 올림픽 국립공원 트레일에서 조깅을 하다 발목이 부러진 뒤 심야에 무려 열 시간을 기어 구조 요청 전화에 성공해 목숨을 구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올림픽 국립공원 더카부시 트레일에서 혼자 산악 조깅을 하다 얼음판에 미끄러지면서 발목이 부러지는 부상을 입은 이 남성은 스마트폰 송수신이 되지 않아 구조 요청을 하지 못하다 사 마일을 기어서 내려와 헬기에 구조됐습니다. 최여은 앵커가 한국 뉴스 전해드립니다.
한국내 이슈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한국 대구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마스크 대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현지 시간으로 이십사일 보건당국과 이마트가 공동으로 확보한 마스크를 대구 경북 지역 이마트에서 대량 판매하자 매장마다 시민 행렬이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마스크 공급 대란이 벌어지는 가운데 이 몰린 인파는 저마다 마스크와 모자를 깊이 눌렀었고 상당수는 장갑까지 끼고 있었습니다. 잇따르는 확진과 사망자 발생 소식에 불안해하는 시민 심리가 역력히 드러났습니다.
대구 칠성점은 한꺼번에 많은 시민이 몰릴 것에 대비해 일 층 계산대 옆 입구에 마스크를 상자째 쌓아두고 일괄적으로 삼십 장씩 나누어줬습니다. 대부분 다른 상품에 관심을 보이지 않고 마스크를 받자마자 곧바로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한 마트 방문 고객은 구하기 어려운 마스크를 판매한다고 해서 나오기는 했는데 한꺼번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몰리면 오히려 바이러스 확산 위험이 높은 것이 아니냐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 마트의 한 직원은 예상보다 훨씬 많은 사람이 몰려 아마 뒤늦게 줄을 선 분들은 사지 못할 것 같다며 마스크가 소진되면 이 반발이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마트와 트레이더스는 이십사일부터 대구 경북 지역 이마트 일곱 개 점에 팔십일만 장, 트레이더스 비산점에 육십만 장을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신천지 측으로부터 전체 신도 명단을 제공받아 이들에 대해 코로나십구 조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신도 명단을 확보하는 대로 이 고위험군에 대한 진단검사를 시작으로 전체 신천지 신도를 조사할 예정이며 조사 결과는 수시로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신천지 전체 신도 명단은 현재 기준으로 약 이십일만 오천 명 이상인 것으로 집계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신천지 측은 개인정보 유출을 우려해 이름을 제외한 주민등록번호와 주소 등의 정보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정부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신천지 교회 측과의 협의를 통해 전국의 신천지 교회 전체 신도 명단과 연락처를 협조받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대본은 정부는 위기경보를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상향시킨 이상 신천지 교회 측의 자발적인 협조가 없을 경우 법적인 수당을 강구할 수밖에 없다는 의지를 강조한 끝에 신천지 측의 전향적 협조를 이끌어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신천지 교회 측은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 해소를 위해 정부 측의 개인정보 유출 방지와 보안 유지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지금부터 일주일이 코로나십구 확산 저지를 위한 중대한 시점입니다. 어제 중앙정부에서도 코로나십구 상황을 경계 단계에서 심각 단계로
신천지 측은 우선 올해 일에서 이월 중 대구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는 타 지역 신도와 타 지역을 방문한 대구교회 신도 등 고위험군 신도 명단을 먼저 제공하고 전체 신도 명단도 빠른 시간 내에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질병관리본부 등은 고위험군 신도에 대해 코로나십구 전체 검진을 실시하고 나머지 신도들에 대해서는 전화 문진을 해 유증상자가 있으면 전체 검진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다만 신천지가 제공하는 전체 신도 명단에는 정식 신도가 아닌 예비 신도, 이른바 교육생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오늘의 증권과 날씨 그리고 항공기 출도착 정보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한국티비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한인사회 소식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